야, 이거 사진 찍자. 뭔데 이거? 나 장기 두면서 처음 봤다 진짜. 제가 장기 진짜 거의 한 30년 가까이 뒀는데 처음 봐요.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귀마대 원앙마. 이분은 16번 기본수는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분이랑 참 많이 더 봤는데 16번 기본수는 없는 걸로. 이분이랑 하면은 아이디가 이제 원앙이니까 아주, 예, 눈에 탁 튀니까. <laughs> 눈에 딱 튀니까. <laughs> 상으로 약화시켜 놓고 화살표가 안 보이죠. 차대 요청을 하고 차대가 됩니다. 이거 때려도 됩니까? 저렇게 하는구나. 포장에 재밌네요. 포장이라는 묘수까지는 못 보고 원앙마로 지키겠다. 재밌네요. 상대가 지금 열었는데 이거는 뒤집을게요. 상대가 여기를 때려요. 여기를 때리고 여기를 때리고 그 다음에 차장 치면은 큰일 나니까. 그러니까 때려놓고 먹을 때 차장 때려버리면 아까 포가 여기 있을 때는 여기 있는 사가 위험하기 때문에 차장 치면 내릴 때 여기 다 떨어지기 때문에 입니다. 점수 차이는 1.5점. 자, 조를 달라. 한 칸 가면은 여기로 왔을 때 포로 때리면 닫으면 내 차가 죽으니까 거기를 한번, 네, 가볼게요. 한 칸 가서 살을 달라 그러면은 그냥, 예, 위험할 것 같아. 네. 수고했습니다. 외통이 있었기 때문에. 자, 2대국 똑같이 해볼게요. 1대국이랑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한번 재밌게 한번 더 볼까요, 그러면? 재밌는 거는 뭐 당연히 뭐 기물을 제가 그냥 주는 거겠죠. 남들이 아는 거를 두면은 남들이 다 알아버려요. <laughs> 무슨 말이야. 나조차도 속일 수 있는 수를 찾아야 됩니다. 나조차도 어어어 잠깐, 잠깐, 이게 뭐지 뭐지? 이런 느낌이 돼야 돼. 뻔한 수를 두면 상대도 그 뻔한 수에 대해서 다 알기 때문에 고! 상대가 어차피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상으로 때리고 날로 먹으려는 포진이기 때문에요. 요런 분들은 너무 어렵게 머리 굴릴 필요 없어. 주고 스무스하게 가면 돼요. 자, 어디로 한번 빠져볼까? 당연히 여기입니다. 마가 움직이면 반대쪽에 있는 마가 죽기 때문에 당연히 3선이에요. 망설일 필요 없어. 이거는 무조건 3선이야. 무조건 메모해 놓으세요. 이거는 무조건 3선입니다. 구이포를 놔주고요. 이 구이포를 놨더니 여기 말을 지키면서 말을 빼서 여기 말을 지키면서 포로 차를 달라. 일리 있죠. 예, 일리는 있어. 오케이. 맞아요. 그리고 둘 수 있습니다. 차 달라. 응? <laughs> 자, 야, 이분 재밌는 분이네. 네, 자. <laughs> 아유, 그 많고 많은 자리 중에 여기는 네, 잘 가는 자리는 아닌데, 재밌네, 이분. 네, 이건 여기를. <laughs> 이제 원래 되게 웃긴 상황, 진짜 웃긴 상황이에요. 왜냐면 거길 안 가거든, 보통. 그 다음에 이제 귀포! 네, 놓고요. <laughs> 네, 재밌네요. 사! 사가 죽었네. 이게, 사가 걸려 있었구나. 여러분, 사가 걸려 있었네요. 요렇게 먹으면은, 예, 마가 옆으로 빠지면서 차달라, 포달라. 차 살리고 포가 죽겠네. 그래서 상대가 못 먹는 겁니다. 오케이? 엄청, 네, 쉬운 수죠. 차달라. 원위치 지켜줍니다. 자, 절대로 못 때릴 것 같죠? 네, 절대로 못 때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왜냐? 궁 앞에 포가 없으면 불안해. 네, 너무 당연한 거야. 상대방 포가 있는데 내 궁 앞에 포가 안 보인다. 심리적으로 절대로 안 돼. 설사 이게 정수라도 안 돼. <laughs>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무조건.
자, 숨고르기라고 합니다. 이런 거를. 전혀 예상치 못했다. 나 같으면은 열 수 없는데. 이런 거 여시는 분들은 뭘 보고 여는 걸까? 그러니까 원악마가 주포진인 분들은 약간 기본 수순인가? 많이 열더라고요, 보면은. 마달라, 차달라. 야, 이거 사진 찍자. 야, 이거 뭔데 이거? 야, 이거 뭐, 나 장기 두면서 처음 봤다, 진짜. 제가 장기 진짜 거의 한 30년 가까이 뒀는데 처음 봐요. 혹시 이거 보신 분 있나요? 저 진짜 장기 두면서 처음 봐요, 진짜. 이건 썸네일인데, 하, 진짜. 아니, 진짜 거의 한 16만 판, 17만 판을 그렇게 장기를 뒀어요. 20만 판 가까이를 뒀어, 장기를. 판장기, 인터넷 장기 합쳐서. 근데 처음 보는 모양이 아직도 나와. 예, 신기합니다. <laughs> 기가 막힐 뿐이고요. 아싸! 왼쪽 내 거! 왼쪽이 더 좋거든. 궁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아싸! 이거는 고집을 부려서 한나라가 이겼어요. 일단 자존심은 내가 이겼어. 아, 뭔가 여기 뺏기면 지는 느낌이야. 자존심 상해요. 그래서 왼쪽을 <laughs> 포를 이용해서 자존심을 지켜놨어요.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사람이 또 기세란 게 있잖아. 또 기분이란 게 있잖아요. 자, 철벽을 칠게요. 이제부터. 4선에 있는 병들을 5선으로 올려주면서 진지구축이라고 여러분들 우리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차가 여기서 더 이상 할 역할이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더 이상 의미가 없어요. 차가 여기 있어봐야. 일을 해야 돼. 장기알이 놀면 안 돼. 일을 해야 돼. 여기서 이제 여기 차라리 여기 있는 게 더 나아요. 3선에. 자, 이제 4선에 있는 거를 5선으로 다 올려줘야 되는데, 네, 천천히 한번 작업을 해봅시다. 자, 이제 진지 구축을 해줘야 돼. 중요한 겁니다. 그렇지. 진지 구축하려면은 진지 공사. 잠깐만. 여러분들 지금 차가 3선으로 빠졌는데요. 상대가 내가 하면 묘수, 남이 하면 꼼수라고 불리는 그 수를 두려고 해요. 여러분들, 내가 하면 묘수, 남이 하면 꼼수, 그거를 두려고 합니다. 네, 포장. 예. 남이 하기 때문에 꼼수. 예. 네, 만약에 내가 하면 묘수. 포장에, 여기지, 포장에 차를 잡겠다. 그래서 안 돼. 그래서 이제 포장을 없애주는 수죠.
눌러줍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장기를. 그러니까 상장까지도 봐야 돼. 상장도 잘 봐야 되고요. 상장을 옆으로 갈까요? 이건 안 되죠. 포로 말을 먹으면 공짜가 되니까, 상장이라서 못 먹어서 공짜가 되니까 마로 막을까요? 옆으로 갈까요? 아, 참고로 옆으로 틀었을 때 마가 공짜가 아니고 상대방 마가 죽기 때문에 요거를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일단 형용사 힌트를 드리면 구차하게 매달리는 수를 둔다. 억지로 이렇게 우겨서 막는다. 매우 깔끔하게 궁을 피한다. 아, 요건 너무 쉽기 때문에 네. 깔끔한 수가 좋습니다. 마대하죠. 상대 궁 올릴 수 있으니. 아, 상대가 <laughs> 안 먹어주죠. 저는 사실 먹어주면 좋은데 상대가 그걸 먹질 않습니다. 얼른 네, 가서 상만 잡으면 될 것 같죠? 지금 당장에 가면은 네, 지금 노출돼 있어서 다음에 상대가 뭘 둘 거예요. 어떠한 수를 둘 텐데 그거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어떻게 잡을지. 이건 또 뭐야? 아, 이게 뭔데? 뭔데 뭐야? 아, 일단 못 들어가게 한번 네, 다리 한번 끊어볼게요. 오, 여기로 넘어와서 차대를 해서 위험 요소 제거를 하겠다. 아, 차대를 하게 되면은 차대 가능하죠. 그 다음에 마가 여기로 떠서 포달라. 그러면 포가 옆으로 이렇게 넘으면, 잠깐, 아, 이거 헷갈리는데? 잘하는데? 일단은 여기로 넘어서 포달라. 잘하긴 잘한다. 자, 포장에, 자, 이 포가 이제는 못 옵니다. 상달라. 포로 왠지 말을 취할 것도 같기도 한데 그때는 마로 먹지 말고 이렇게 먹으면은 상으로 먹자고요. 아, 상대분이 잘하니까 제가 중간에 해설이 꼬이잖아요. 근데 그만큼 상대가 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 이 전적을 보시면은 거의 뭐 9,000판이 넘죠. 9,000판이 조금 넘죠. 포달라. 깔끔하게 공짜를 취해주면은 돌아갈 때 다시 이 자리. 잠깐만, 공짜가 맞아? 나도 아까 초반에 저도 그 상 한 마리 공짜로 주지 않았나요? 제가? 저도 귀상 한 마리 공짜로 줬잖아요. 주고받은 거지? 그쵸? 자, 4선에 있는 거 5선으로 올립시다.
오케이, 이제 작업 끝났고 다음 작업에 돌입해야 되는데 상이 걸렸어. 자, 취해주고 졸병대가 됩니다. <laughs> 어느 정도 예상은 했는데, 네, 자, <laughs> 고! 예상을 했는데도 놀라네. 차달라. 역시 딱 내가 보는 대로 뭔가, 그러니까 반대로도 항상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겠지? 그러면 그거에 반대를 둬요, 항상. 구단들은. 잠깐만 수읽기 조금만 할게요. 자, 고! 고! 자, 요렇게 하고 싶어요, 저는. 상대가 거기까지 보고 밀질 않죠. <laughs> 나 같으면 밀어서 쫓을 것 같은데 참. 저 같으면은 올려서 얘 좀 이렇게 쫓아버릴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붙이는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왜 그렇게 뒀는지. 마로 장난질 치는 거를 마장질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양마로 마장질을 좀 쳐야겠네. 일단 요렇게는 못 와요. 오기가 힘들어. 네, 오면은 마대가 될 거고 막 그렇게는 안 오실 것 같고. 묶어 놓을게요. 원래는 차가 말을 지키고 있었단 말이에요. 여기를 지키는 수가 여기가 지금 다리가 끊겨버렸기 때문에 이러면은 그냥 아마 비길 확률이 높아요. 네, 뭐 비길 확률이 제일 높아. 이렇게 두면은 기물이 똑같이 남았기 때문에 점수가 1.5점. 차, 양포마, 차, 양포마, 졸 2마리, 사 2마리. 이러면은 뭐 그냥 점수 장기가 되는 거죠. 차를 어디로 빼야 되지? 최대한 뭐 여기서 놀죠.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아, 이거 어려운데. 마포대를 할까요 말까요, 여러분들? 1, 2, 3, 4, 5, 6. 어떻게 하지? 마포대를 차로 포를 잡으러 가면은 들어왔을 때 마포대를 해. 거기까지는 기분이 좋아. 점수를 3.5점이나 앞서니까 기분은 좋아. 근데 상대는 마가 살아남았어. 포도 한 마리 있어. 괜히 뻗탱기다가 이 마 컨트롤에 의해서 역전이 나올 수도 있어. 마포대 안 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판단이에요, 여러분들. 상황 판단이 되게 중요해요. 정수를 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서 어떤 상황 판단이 되게 중요한 거죠. 공포의 6선. 아, 이제 4수 남았다. 4수만 가자.
여기가 지금 포장이라서 이걸 공짜로 한번 먹어보겠다. 그래서 그 세 번째 줄로 넘어온 거죠. 가운데. 잘한다. <laughs> 포로 살을 먹고 내 포를 먹겠다. 살을 한 마리 공짜로 먹겠다. 아니 되고. 아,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온다면은 장기 그냥 끝나버립니다. 그냥 끝나요. 자, 여러분들 여기 오면은 끝납니다. 왜 끝나는지는 지금 방금 보였을 거예요. 방금 이거 닫으면서 보였을 거야. 예, 여기로 오면은 차로 그냥 먹지. 먹고 마로 차를 걸었을 때 차를 뭐 살린다 그러면, 차를 살린다 그러면 외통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상대가 거기까지는 뭐 누구나 당연히 보는 거라서 마포대 해주고요. 이제 의미가 없어서 더 이상 이게 뭐 의미가 없어 더 이상. 자, 여기로 오게끔 만들어요. 차장의 외통이라서 포로 살을 먹지는 못합니다. 이제 여기로 오게 만드는 거죠. 딱 묶어주는 거지. 오케이. 아, 먹으면 차가 죽기 때문에 못 먹습니다. 지금 당장에는. 포로 살을 먹으면 차장의 외통이니까 여기도 뭐 부동이긴 한데, 아, 요렇게 올리겠습니다. 네. 지켜놓자. 할 게 없네? 할 게 없어요. 자, 3.5점인데 마포대가 되더라도 1.5점이니까 예, 요거를 취하는 순간 그냥 그대로 점수인 것 같아요. 변수를 또 하나 던져주시는데, 아, 요건 못 참지. <laughs> 밀 수 있거든. 아, 요거 올려주시면 못 참죠. 아, 왜냐면 나 밀 수 있고 먹었을 때 외통이니까 <laughs> 요건 참을 수가 없죠. 예, 그냥 마로 포를 먹고, 예, 점수로 끝내기에는 초나라가 뭔가 억울해. 그래서 고! 아, 이제는 먹지도 못해요. 여기가 지금 포장이니까 이걸 먹지를 못한다고. 그래서 자, 지금 한에서 뭘 둬야 될까요, 여러분들? 먼저 장군이 보이는데, 네, 선 장군의 깔끔하게 취해주고, 병 잡으러 오면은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가다 보면은 지금 2.5점이죠. 아, 사실 병 죽어도 돼. 2.5점 차라서 병이 죽어도 상관없긴 한데. 아, 화장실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병을 잡으시겠다? 아, 병 잡으세요. 병 주고 0.5점. 자, 잡으세요. 자, <laughs> 최대한 늦게 죽어야지. 또 잡으세요. 잡으세요. 아, 자. 아이고, 아유, 아유, 궁성까지 들어왔네. 아, 죄송합니다. 짠! 이제 잡기가 힘들다. 198, 199, 끝! 자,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게 200수까지 와버리네, 장기가. 자, 수고하셨습니다.